그렇죠. 홍차 순양 이게 어뢰가 이제부터는 이제 어뢰가 있기 때문에 전함 사냥을 다닐 수가 있죠.
전원 전투 배치.
<laughs> 4tier부터는 사거리요. 예. 아마 그래야 될 거예요. 아니면 뚝배기가 날아가겠죠. 예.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3tier까지 오게 됐는데 3tier부터는 이제 4tier랑 게임이 잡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예, 어떻게 조심하셔야 되냐, 이제 제가 그걸 또 보여드릴 텐데, 이제 개인 플레이는 좀 힘들어요. 이제부터는. 예, 무조건 구축 앞에 세워놓고 이제 전함이 뒤에서 받쳐주는, 예, 그렇게 들어가셔야지, 다르게 들어가시면은 그냥 혼자 있다가 항모한테 따이든 구축한테 어뢰 맞고 죽든 뚝배가 터지든, 예, 그거 하나거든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뢰관이 좀 틀려요, 양쪽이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 점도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. 예, 아무래도 왼쪽에서 날리는 게 좀 편하다 그래야 되나? 왜냐면 가까이 붙어 있거든요. 첫째는 이제 구축함 보이면은 먼저 그 구축함부터 쏴주셔야 돼요. 아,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 기지방어를 지금 확실히 3tier부터는 그래도 항해가 되네요. 순양 빨라요, 속도. 순항 속도가. 일단 구축 어뢰 말고도 그 연막을 제가 좀 빌렸으면 좋겠는데, 누가 버리다만 연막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연막 이제 찾아야 돼요. 자, 일단 이소카제. 와, 씨, 막 쏘고 난리 났죠 지금. 이 자리가 좋기 때문에 여기서 뺑뺑이 좀 돈 거고요. 피닉스 4가 좋거든요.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구축은 무조건 첫 번째 순위입니다. 근데 역시 바람 걸리죠. 여기서부터.
벌써부터 바람이 솔솔. 와, 벌써부터입니까 여러분? 오케이, 선박이. 아, 이거 벌써 들어오셨네. 점령하러. <gasps> 벌써 소문 들었나 보다, 여기 맛집이라는 거. 아, 오, 피했어, 피했어. 아, 저분 소문 들어가지고 저 맛집이라는 거 철갑 바로 쏘네요, 저보고. 저분은 좀 해보신 분이라 터트려본 분이네요. 시타델 좀 터트려본 분. 이게 단발 형식이다 보니까 잘 안 맞아요, 처음에는. 근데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아, 이거 하니까 예전 생각나네요, 진짜. 뚝배기, 그렇지. 죽어라. 잡았죠? 그 와중에 선제 공격은 제가 땄네. 됩니다. 어허, 참. 어뢰 좀 대박 한번 나자. 그렇지. 오호. 좋아, 좋아. 좋아요. 나이스. <laughs> 유폭. 저도 항상 긴장해야 돼요. 긴장을 푸는 순간 그대로 뚝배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시타델이 날아가요. 진짜. 큰일 납니다, 진짜. 자, 묘기 정도는 근데 제가 까불 수 있어요. 묘기 앞에서는. 여러분도 묘기 만나면은 그냥 까부세요. 그냥 쏘세요. 묘기에는 전함인지 그냥 무슨, 한번 쏘고 나면은 현자 타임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얘는 바로바로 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뢰, 깔끔하게 어뢰 날려주시고요. 어뢰 사거리가 6km인데 이렇게 저한테 다가오는 적은 1km 들어오셨을 때 쏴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얘 쏘지 말고, 어차피 쟤는 어뢰 맞고 죽을 각이죠. 묘기 들고 저렇게 설치면 안 돼요. 진짜 큰일 납니다. <laughs> 예, 다나에 타다가 이제 영순 접으신 분들을 꽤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, 진짜. 예, 멘탈 관리할 때 다나에는 필수사항이죠. 예, 웬만하면은 장형 패스를 추천드립니다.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, 예, 좀 이따 보실 건데, 일단 와이오밍이 천천히 들어오거든요. 야, 포순이 근데 지금 아머가 좀 센가 봐요. 안 뚫리네. 어? 비커스. 아, 그걸 죽어주네요, 저희 팀. 속도 줄이면서 피 작은 애부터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그렇지. 피 작은 애부터.
순양함이 침몰합니다.
이거 설마 순양함이 저기 위커스한테, 아, 도망가네. 실합니까, 여러분? 아, 왜 도망가지 도대체? 때리면 되는데. 구축함 어뢰가 무서워서 저렇게 도망가는 거거든요. 아, 솔직히 이건, 솔직히 이게 무섭다고 도망가나? 대박이다, 우리 팀. 어차피 전함이 때리지도 못해요, 각 때문에. 슬슬 각 잡죠, 저한테 어뢰 날리려고. 자, 잡았고요. 자, 그리고 전함 여기 있죠? 가만히 있네요. 나갔나 보다. 나갔다, 나갔다. 아싸, 아싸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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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튕겼어, 튕겼어. 제일 맛있는 전함이 튕긴 전함. 일단 스팟 하지 않습니다.
어뢰 좌현 접근 중.
바로 들어가서 제가 어뢰 다 맞출 거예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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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전함 나왔네요. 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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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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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전함. 네 발 맞아도 안 죽을 수 있으니까 시원하게 6발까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, 제가. 크크크크. 득득득득득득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 띠히 띠히 띠히. 잘가. 뭐야? 아니 진짜? 그게 거기서 끝나버리네? 오. 왔다 왔다 왔다. 온 거 아니야? 그렇지. 아, 그 네 발이 들어갔어야 될 텐데. 아씨, 너무 급했다. <laughs> 너무 급했어. 네, 이렇게 3티어까지 타봤고요. 아, 재밌네, 영순. 네. 영순 재밌네요, 진짜.